다른 베이스 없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 발랐을 때는 노란기가 상당히 보완이 돼요. 마스크를 쓴 채로 폴댄스를 했는데 진짜 무너짐이 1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만 하셔도 여름철에 답답하지 않고 가볍고 또 화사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저 지금 파데프리 makeup 했는데 굉장히 화사하지 않나요? 제 쿠션 영상 자주 보시는 잇소님들 아시겠지만 제가 피부가 정말 노래서 항상 보정이 되는 컬러를 좋아하잖아요. 실제로 피부 톤을 측정했을 때 노란기가 정말 높게 나와서 좀 피곤하다 싶으면 거의 얼굴이 녹색을 띌 정도로 칙칙해지는 피부톤이에요. 근데 저는 저만 이렇게 심한 줄 알았는데 제가 뷰티 클래스를 하다 보니까 노란 피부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뷰티 클래스 할 때도 많이 추천해드렸던 제품이고 이런 게 희소식이라고 구독자 makeover 영상을 요즘 찍고 있는데 그 영상에서도 정말 자주 노출됐던 제품이 있어요. 바로 짜잔! 비플레인 선뮤즈 톤업 코렉팅 선크림이에요. 조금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제 잇소들 뷰티 클래스 할 때 여쿨라이신 분이 오신 적이 있어요. 근데 피부 측정을 해봤더니 여쿨라 치고는 노란기가 좀 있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등에다가 요거 한번 써보라고 발라드렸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걸 발랐다는 사실을 까먹고 뷰티 클래스를 하다가 근데 얼굴은 노란기가 있는데 손등만 핑크톤이네요? 라고 제가 했어요. 그래서 둘 다 왜 그러지? 왜 손만 핑크톤이지? 라고 했는데 <laughs> 여기는 완전 여쿨라색인데?
아, 그래요?
응. 아! 선크림 발랐어.
아, 맞다. <laughs>
<laughs> 요거 발랐던 걸 저희가 까먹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엄청 웃었던 스토리가 있는데 의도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정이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던 제품이에요. 일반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화이트색의 톤업 크림이나 핑크색의 톤업 크림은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기는 하지만 노란기를 잘 보완해주진 않거든요. 웜 톤인 분들이 단순히 톤만 밝히려고 화이트나 핑크톤을 쓰게 되면 오히려 회기가 돌면서 얼굴이 더 칙칙해 보이는 현상을 많이 경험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은 말 그대로 보라 색깔의 선크림이에요. 컬러 correcting이라는 게 보색을 활용해서 얼굴의 안색을 환하게 밝혀주는 건데 얼굴이 노란 분들은 노란 색깔의 보색인 보라 색상을 써줬을 때 정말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요. 제가 쌩얼일 때 피부 측정을 하게 되면 노란기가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다른 베이스 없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 발랐을 때는 노란기가 상당히 보완이 돼요. 실제로 제가 테스트한 수치를 적어봤는데 15.75였거든요. 근데 선크림 바른 쪽을 다시 측정했을 때 13.84로 뚝 떨어졌어요. 근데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스럽게 톤업이 된 거지 회기가 돌거나 지나치게 핑크톤으로 인위적으로 톤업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시중에 나와 있는 핑크색의 톤업 크림을 발랐을 때 얼굴이 더 칙칙해 보이신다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희소 채널에서는 항상 베이스 제품을 테스트할 때 makeup과의 궁합을 보고 지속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작년에 선크림 영상이 좀 조회수가 잘 나오면서 작년 12월부터 최근까지도 선크림 신제품 광고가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도 다양한 브랜드의 선크림을 테스트해보고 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없는 무기자차 선크림이나 톤업 선크림, 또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 수분 선크림, 그리고 비건 선크림 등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쿠션과 함께 지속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게 발림성도 좋으면서 피부에 자극도 없으면서 makeup과의 궁합이 좋은 제품을 찾는 게 진짜 사실 힘들었어요. 근데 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은 제가 왜 그렇게 만족을 했냐면요. 선크림을 처음 테스트했던 게 12월에서 1월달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사실 땀을 많이 안 흘릴 때잖아요. 근데 우리가 선크림이 가장 중요할 때가 여름이다 보니까 제가 폴댄스를 할 때마다 새로운 선크림을 항상 바르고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이 비플레인 선크림을 발랐을 때 좀 제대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2시간 동안 연강을 신청을 하고 마스크를 쓴 채로 폴댄스를 했는데 진짜 무너짐이 1도 없는 거예요. 얼굴에 땀이 막 이렇게 나고 뜨거워져 있는 상태에서도 들뜸이 하나도 없고 밀림 자국도 없고 그냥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브랜드 담당자님께 바로 연락을 했습니다. 저 요거로 결정했다. 진짜 찐 텐션 느껴지시죠? <laughs> 자, 그럼 이 제품 바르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저처럼 파데프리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단독으로 쓰는 방법이 있는데요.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은 무기자차랑 유기자차가 혼합된 혼합자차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해서 무기자차밖에 못 쓴다 하셨던 분들도 쓰실 수 있고요. 무기자차 특유의 백탁현상, 뻑뻑함이 싫었는데 또 유기자차의 유분감도 싫다 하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수분 베이스가 함유된 제품이어서 운동하기 전이나 가볍게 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손으로 그냥 발라주셔도 괜찮고요. 오늘 제가 바른 것처럼 파데프리용으로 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손등에 이 정도 양을 덜어준 다음에 양볼, 이마에 덜어주고 피부 결 방향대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단순히 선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노란기를 보완해주는 코렉팅 선크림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막 마구잡이로 바르게 되면 어떤 곳은 노란기가 남아있고 어떤 곳은 또 보라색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퍼프로 고르게 발라주시면 이렇게 진짜 makeup 한 것처럼 표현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이 선크림 바르고 나서 다크서클 부분에만 다크서클 전용 크림으로 가려줬거든요. 이렇게만 하셔도 여름철에 답답하지 않고 가볍고 또 화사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나는 이런 광대 부분에 잡티가 좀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보라 선크림으로 얼굴 전체를 화사하게 밝혀준 다음에 이쪽 부분에만 컨실러로 톡톡톡 해주셔도 돼요. 저도 여기만 딱 잡티가 있어가지고 이쪽에만 컨실러 톡톡톡 해줬거든요. 근데 진짜 쿠션이나 베이스 한 것처럼 깨끗하게 피부가 표현돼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makeup 베이스용으로 써주는 거예요. 실제로 샵에서 고객님들 makeup 할 때 얼굴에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그린 색상의 베이스를 써주고 얼굴에 노란기가 많은 분들은 제가 이 보라 선크림 쓰는 거 이런 게 희소식에서도 되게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이 보라 선크림은 제가 폴댄스 할 때도 마스크에 찍힘조차 없었다 했잖아요. 그만큼 밀착력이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makeup 하기 전에 베이스로 발라줘도 진짜 끄떡없이 착 달라붙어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또 테스트 집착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한쪽에는 보라 선크림을 바르고 한쪽에는 보라 선크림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노란기가 조금 있는 쿠션을 발라봤는데요. 이 차이 보이시나요? 정말 인위적으로 얼굴에 회기가 돌 만큼 밝아지지 않고 진짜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노란기만 살짝 보완된 거 보이시죠? 진짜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보정이 돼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 선크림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출시되기 전부터 공병에 담아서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줬었거든요. 써보라고, 나오면 바로 사라고 선물을 해줬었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평소에 광채 makeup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본인이 지성인데도 불구하고 글로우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이거 바를 때 기초를 너무 많이 한 상태에서 바르니까 여기 살짝 뭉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제가 퍼프로 쓰는 거 진짜 추천해드려요. 왜냐하면 이미 기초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써도 번들번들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퍼프로 두드려주게 되면 내가 좀 지나치게 기초를 해놨더라도 이 퍼프가 기초를 좀 가져가줘요. 그래서 선크림을 바르기 전에 그냥 퍼프로 기초를 한번 두드려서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발라주시면 제가 폴댄스 할 때도 밀림조차 없었다 했던 그 밀착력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할 점은 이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이 톤업도 되고 correcting도 되는 선크림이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너무 노래서 약간 그 핑크빛이나 오렌지빛이 있는 채도감 있는 쿠션으로 톤 보정을 했다 하셨던 분들은 요거 쓸 때는 그냥 옐로우 베이스 써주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하면 보라 선크림도 나의 노란기를 보완해준 상태인데 거기다가 핑크톤의 밝은 쿠션을 바르게 되면 이중으로 톤업이 되면서 좀 인위적으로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파데프리용으로 쓸 때 단독으로 쓰거나 노란기를 보완하고 싶을 때 베이스로 쓰기 좋은데 대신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은 내 피부랑 똑같은 컬러를 사용해 주셔야 굉장히 조화롭고 자연스럽게 톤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잇소님들이 댓글로 질문해 주실 걸 제가 상상하면서 내용을 추가해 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눈시림은 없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일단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은 혼합자차 제품이기 때문에 눈시림이 강한 제품은 아니에요. 제가 썼을 때도 그렇고 우리 고객님들께 써드렸을 때도 한 번도 눈이 시려워요, 지워주세요 라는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없는 제품이고요. 대신에 선크림을 바를 때 눈두덩이에 막 이렇게 바르시면 어떤 선크림을 바르더라도 눈이 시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이나 이마 중심으로 발라주시고 잔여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트러블 안 나나요? 라는 질문 하실 것 같은데요. 요거는 사람마다 정말 다르기 때문에 100% 트러블이 안 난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비플레인 같은 경우에는 clean beauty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특히 이 보라 선크림의 보라색도 인위적인 색소가 아니라 자연 색소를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우리가 당근이 주황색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찐 당근은 원래 보라색이라고 해요. 그런데 수확 과정에서 버려지는 못난이 당근을 가지고 와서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내 피부에 바를 때도 인위적인 색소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 또 환경을 생각해서 업사이클링한 제품이기 때문에 바를 때도 좀 뿌듯한 마음으로 기분 좋게 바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 선크림 영상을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선크림을 바르고 바다에 들어가게 되면 해양 생태계가 파괴된다고 해서 선크림을 바르고 바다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비플레인 선크림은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는 성분을 모두 배제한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색소뿐만 아니라 성분까지도 진짜 clean beauty 제품이어서 여러분들 좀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까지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웜 톤만 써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름 cool tone, cool tone이신 분들 중에서도 노란기가 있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제가 실제로 퍼스널 컬러를 직접 배웠던 퍼스널 컬러 협회에 계신 이사님께서도 여름 쿨 톤이신데 여름 쿨 톤 치고는 노란기가 많아서 보라 색깔 베이스 제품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웜 톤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노란기를 보완하고 싶으신 warm tone, cool tone 모두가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이제 궁금증까지 모두 해결이 되셨을까요? 이거 진짜 제가 1월 달부터 입이 근질근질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출시되기 전에는 항상 brand name을 가린 채로 사용을 했었고 출시되고 나서부터는 영상에 계속 노출했던 제품인데 드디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속 시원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비플레인 보라 선크림은 비플레인 자사몰이랑 올리브영 두 군데서 모두 구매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올리브영에서는 짜잔!
이렇게 20ml가 추가 증정이 되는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행 많이 갈 시기잖아요. 본품은 집에서 넉넉하게 사용하시고 20ml 선크림은 여행 가실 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